안녕하십니까, 자동차 명가입니다. 엑센트 차량인데요. 어, 기존에 또 영업사원 서비스 오만 원짜리 어, 다 제거하고 지금 솔라가드 팬텀, 어, 가성비 되게 좋죠. 일 열에는 지금 여성분이 타는 차량이라서 일 열에는 십오 퍼센트, 이 열에는 오 퍼센트, 제일 진한 거죠. 음, 다르죠? 느낌이 좀, 좀 비치죠? 여기는 안 비치고, 음, 일 열, 이 열을 색깔을, 어, 다르게 해서 지금 여기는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들어가고 일 열만, 음, 십오 퍼센트 들어가고 작업을 했습니다. 백미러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전면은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, 뭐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 뭐 구분을 잘 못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열차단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팬텀. 어, 전체 시공 시간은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어, 기존에 지금 여름 다가오기 전에, 지금도 여름이지만, 어, 빨리, 네, 재시공 해야 될 부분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자동차 명가입니다.